안녕하세요, 김대석 셰프입니다. 시청자 여러분, 아직도 이 김을 그냥 간장에만 찍어 드시나요? 황금 비율로 짜지 않고 감칠맛 돌게 하는 밥도둑 김 양념장 만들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 대파 반대 조금 안되게 사용합니다. 먼저 반으로 이렇게 나눈 다음에요, 파란 잎도 이렇게 반으로 나눠주고요, 잘자르게 다져주겠습니다. 오늘은 제가 대파를 사용하는데요, 쪽파 넣어도 어울리거든요. 마성의 김 양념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설탕 수북하게 한 스푼 넣고요, 고춧가루 깎아서 한 스푼입니다. 고춧가루는 많이 넣는 거 아닙니다. 김 양념장에는. 꼬막 양념장이라든지 두부 양념장 이런 데는 이제 고춧가루를 많이 넣는데 김 양념장에는 조금만 넣습니다. 진간장 일곱 스푼, 생수 세 스푼. 생수가 반드시 들어가야 됩니다. 그래야지 짜지 않고 더 땡기는 맛이 나거든요. 고소한 참기름 두 스푼 넣습니다. 저는 이제 참기름을 좋아하기 때문에 취향껏 넣어주시기 바랍니다. 마지막으로 통깨 한 스푼 반만 넣으면 됩니다. 이렇게 술술 이렇게 해갖고 이제 섞어주면은 김 양념장은 완성이 되는 겁니다. 쉬워도 너무 쉽죠? 이것이 이제 마성의 김 양념장 아닙니까? 제가 식당 하면서 김하고 내면은 김보다도 이 양념장이 맛있다고 그냥 소문 엄청 나고 있거든요. 꼭 이렇게 한번 해보십시오. 오늘 김 두 장만 구워 갖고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가스불은 최대한 약불로 해야 됩니다. 금방 타버리거든요. 김은 두 장으로 굽는 것이 훨씬 안 타고 좋거든요. 딱 이리 해서 뒤로 돌려서 또 이 자르는 것도 공식이 있습니다. 그냥 가운데 자르고 막 가운데 자르면 너무 크거든요. 그래서 대략 삼 등분을 자릅니다. 이렇게 해서 또 삼 등분을 자릅니다. 이렇게 하면 이제 딱 맞춰맞게 되는 거죠. 김에다가 밥을 싸서 먹어보겠습니다.
드디어 마성의 김 양념장이 완성이 되었습니다. 짜지 않으면서 입에 짝짝 달라붙는 맛. 아따, 이게 진정한 밥도둑 아닙니까? 김 구워서 밥 한 숟가락 싹 올려갖고 양념장하고 같이 드셔보십시오. 밥 두 그릇은 뚝딱 해볼 겁니다. 오늘도 함께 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감사 인사 올립니다. 지금까지 김대석 셰프였습니다.